도담삼봉은 조선 개국공신 정도전이 자신의 호를 삼봉이라고 할 만큼 애정을 갖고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정도전의 선인교 아래로 내리는 물이 자화동으로 흘러드니 오백 년 화려했던 고려왕조가 물소리뿐이로구나. 아이야, 고려가 흥하고 망한 것을 물어서 무엇하겠는가. 탑승료 대인 만원, 소인 오천 원 하는 모터보트를 탔는데 은주암 다라바위 선착장 왕복 운행하는 코스입니다. 아, 모터보트는 아주 스릴 있고 어, 재미가 있습니다. 예, 모터보트 어, 바람이 쌩쌩 불고 있습니다. 아, 예. 장군봉 사이도 또 이렇게 지나가기도 하고, 아우, 스릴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. 탑승료 만원, 소인은 오천 원입니다.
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단양 유람선에서는 단양 팔 경 중 제일 경 도담 삼봉을 출발하여 제이 경인 성문 및 은주암 자라바위를 왕복 운행하는 유람선 및 모타보트가 수시 운항 중이오니 이용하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선착장으로 내려오셔서 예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맑고 푸른 물이 유유히 흐르는 남한강 한가운데 위치한 도담삼봉, 늠름한 장군봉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딸봉과 왼쪽 아들봉, 세 봉우리가 물 위에 솟아 있습니다. 옛 사람들은 이 도담삼봉을 보면서 자식을 얻기 위해 첩을 둔 남편, 임신하여 기세 등등한 첩, 남편을 미워하며 돌아앉은 처 모습을 떠올리는데 삼봉의 생김새에 맞춘 이야기가 무척 해학적이고 재미가 있습니다. 도담삼봉에는 오늘 햇빛이 났다, 또 비가 내렸다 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 이렇게 또 비가 아, 내리고 있습니다. 일찍이 퇴계 이황 선생은 도담삼봉의 아름다움을 다음과 같은 시로 남겼는데, 산은 단풍잎 붉고 물은 옥같이 맑은데 석양의 도담삼봉에는 저녁놀 드리웠네. 신선의 뗏목을 치벽에 기대고 잘 적에 별빛 달빛 아래 금빛 파도 너울지더라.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댐 완공으로 도담삼봉은 삼분의 일이 물에 잠기게 되지만 이천팔 년 구월 구일 국가명승 제사십사 호로 지정되었답니다. 도담삼봉은 선비들과 시인 묵객들이 많이 찾아왔는데 화가들의 에, 그림의 소재도 되었습니다. 제가 젊은 직장 시절 도담삼봉을 찾은 후 몇십 년 만에 다시 도담삼봉에 왔습니다. 지금까지 늘 함께하는 문경KBG 김봉기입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